며칠 전 경기도 안성 소재의 스타필드에서 번지 점프를 하던 여성이 추락하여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쇼핑과 문화생활을 위해 방문한 시설에서 사망사고가 발생하여 뉴스에서도 크게 화제가 되고 있어 오늘은 안성의 스타필드에서 발생한 번지점프 사고를 예로 들어 배상책임보험의 보상 방법과 피해자가 최대한의 보상을 받기 위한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피해자의 입장에서 보상 전문가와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다뤄보겠습니다. 사고 경위를 간단히 알려주시죠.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육 일 안성 스타필드에서 번지점프 중에 발생한 사고로 피해자가 사망한 사고입니다. 대부분의 뉴스에서는 스타필드 내 놀이시설이라고 정보를 전달하고 있지만 실제는 안성 스타필드에 입점한 스모비라는 스포츠 테마파크의 번지점프 시설로 육십구 세의 여성이 번지점프대에 올라가 약 팔 미터 높이에서 번지를 하는 과정에서 안전장비인 카라비너를 걸지 않고 번지를 시행하여 추락사고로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사고 이후 진행 예상 방향은 어떠한가요?
사고 당시 현장에서는 안전규정을 준수하지 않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즉, 번지 전 필수적으로 진행되는 안전장비인 카라비너의 미결착으로 발생한 사고로 번지점프대를 운영하는 사업자와 번지점프대에서 고객의 안전을 책임지는 안전요원의 책임이 함께 공존하는 사고에 해당하며 형사적인 처벌의 경우 경찰 수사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민사적인 보상의 경우 시설에서 가입한 영업배상 책임보험과 민사소송을 통한 보상 등 두 가지 방법으로 보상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보험 또는 민사소송 시 보상사항은 어떠한가요?
영업배상 책임보험과 민사소송 모두 피해자에게 피해가 발생할 경우 치료비, 휴업손해, 일실수익, 위자료, 장례비 등을 피해에 따라 검토 후 과실 등을 산정하여 최종 손해액을 산정하게 됩니다. 뉴스에서는 고인의 연령을 육십구 세로 표시하고 있지만 정확한 나이와 소득을 판단할 수는 없는 상황으로 육십구 세에 해당한다면 휴업손해와 일실수익이 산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유족들에 대한 배상액이 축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법률과 보상 전문가가 왜 필요한가요?
보험사는 사고에 대한 조사를 실시하고 손해의 정도를 판단합니다. 이때 소득에 대한 입증과 과실에 대한 분쟁, 사망 이외 중상해의 경우 후유장해에 따른 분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분쟁 과정에서 업체 또는 보험회사에서 피해액을 바라보는 시각과 피해자 또는 유족이 주장하는 피해액에서는 상당한 차이점이 발생하게 되며 보상 과정에서 법률적, 의학적, 보험 진행 과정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피해자의 입장에서는 적절한 보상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다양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피해자의 입장에서 최대한의 손해를 평가하여 피해자의 이익을 대변하는 법률과 보상의 전문가와 함께한다면 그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안성 스타필드 번지점프 사고와 같은 시설 이용 중 사고로 사망 또는 중상해 피해를 입고 계시다면 언제든 무료 상담이 가능하오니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